안녕하십니까. 폭스바겐 공식 딜러 곽동수 팀장입니다. 자, 투아렉에 이어서 아틀라스 또한 연말 파격 프로모션 혜택 들어갑니다. 자, 12월 한정이고 아틀라스를 구입할 수 있는 황금 구입 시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틀라스 구입 희망하셨던 분들 지금 이 12월 달에 구입하시면 절대 후회 없는 선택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자, 아틀라스 같은 경우에는 7인승과 6인승 총 두 가지 트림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모든 옵션은 다 동일하고 6인승이 캡틴 시트, 7인승은 캡틴 시트가 아닌 것, 이렇게 딱 2열 시트의 차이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7인승 같은 경우에는 6,770만원대, 6인승은 6,840만원대입니다. 자, 지금 무이자 프로모션 폭스바겐 파이낸스, 폭스바겐 금융을 이용하시면 목돈 들이지 않고 높은 이자 부담 없이 무이자로 아틀라스 차량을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60개월 무이자고요. 그래서 높은 금리 없이 적은 금액으로 무이자로 아틀라스를 구입할 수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바이백 할부금융 같은 경우에는 월 할부금이 부담되시는 분 같은 경우 이 할부입니다. 할부. 리스나 렌트가 아니고 할부인데 잔존가치, 리스나 렌트처럼 잔존가치를 잡아드리기 때문에 월 할부금 부담이 훨씬 일반 할부보다 덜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1년 0원입니다. 자, 12개월 동안 나오는 월 할부금을 폭스바겐 파이낸스에서 지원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2년차, 3년차 때도 30만원대 낮은 할부금을 내시고 아틀라스 차량을 구입할 수가 있는 거고, 자, 만기 시에는 반납이나 인수, 재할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틀라스 구입하실 때 월 할부금 부담되시는 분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12월 한정 아틀라스 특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금 구입 시, 그리고 법인 플릿 조건 1과 법인 플릿 조건 2가 지금 핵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아틀라스는 특별한 할인 혜택이 들어가 있지 않았지만 이 12월 한정으로는 아틀라스를 할인을 받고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현금 구입 조건, 자, 연말 특별 할인 혜택 들어갑니다. 자, 이 연말 할인 혜택 금액이 얼마냐?
제가 죄송하지만 폭스바겐 공식 딜러이다 보니까 제가 비공식 할인이기 때문에 이 금액을 정확히 온라인상에 명시할 수 없는 점, 이 점 꼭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아틀라스 구입하는 최상의 조건으로 제가 아틀라스 출고 도움드릴 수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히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틀라스를 12월 달 한정으로 할인을 받고 구입할 수 있다는 게 포인트고요. 자, 이 법인 플릿 조건 1과 법인 플릿 조건 2는 뭐냐? 자, 연말 특별 할인 혜택에 추가로 법인 플릿 조건 1은 추가로 150만원 할인을 추가 할인을 넣어서 진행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법인 플릿 조건 2 같은 경우에는 추가로 250만원을 추가 할인, 연말 특별 할인 혜택에 추가로 250만원 할인을 추가로 더 넣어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법인 플릿 조건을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보통 법인 플릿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서 아틀라스를 구입할 때 이 법인 플릿 조건이라고 하죠. 하지만 이 법인 플릿 같은 경우에는 좀 틀립니다. 만약에 내가 회사를 다니고 있고 재직을 하고 있으면 이 법인 플릿 조건이 적용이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법인 플릿 조건 같은 경우 특별한 필요 서류가 크지 않기 때문에 재직을 하고 있다, 법인에 재직을 하고 있다, 그러면 법인 플릿 조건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법인 플릿 조건 1과 법인 플릿 조건 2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상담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법인 플릿 조건 1과 2 그리고 현금 구입 조건 전부 다 자세히 설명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주저하지 마시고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이 12월 한정 아틀라스 특가 같은 경우에는 6인승보다는 7인승 위주로 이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6인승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99% 다 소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특정 색상만 남아있고 나머지는 재고가 다 소진이 됐기 때문에 7인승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블랙, 그레이 원하시는 색상 선택이 아직까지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12월 한정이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계약이 올라오고 있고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색상 선택하시려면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이 아틀라스 차량 원하시는 색상으로 선점하시길 추천드리고, 만약에 아틀라스 구입을 거의 확정하셨다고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셔서 저한테 상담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최상의 조건, 최상의 서비스로 아틀라스 출고 도움드릴 수 있으니까, 만약에 아틀라스 구입하실 때 정말 조금이라도 더 좋은 조건으로 구입을 희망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그 조건 만족드릴 수 있게 최선의 노력으로 최선의 선택지가 되도록 노력할 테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고, 이 12월 한정 아틀라스 특가 1년 중 가장 좋은 금액으로 아틀라스 구입할 수 있는 정말 황금 같은 기회입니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이 12월 달에 폭스바겐의 가장 큰 대형 SUV 아틀라스 꼭 구입하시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폭스바겐 곽동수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